코르무즈 해협 전 세계 원유의 30%가 오가는 생명선이자 단한 발의 미사일로 국제유가가 요동치는 지정학의 심장부입니다. 이곳에 최근 들어 낯선 국기가 걸렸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이런 장면은 사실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던 광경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미국도 러시아도 아닌 한국의 방공망이 중동의 하늘을 지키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이 바로 청홍투. 즉 MCM 블록 2입니다. 외신들은 이를 두고 패트리어트를 위협하는 한국의 신흥강자 방공패권의 균형을 바꾸는 게임체인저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디펜스 뉴스는 중동 각국이 한국제 방공 시스템을 선택하면서 미산무기의 독점지형이 흔들리고 있다고 분석했고, 일본 니케이 아시아는 천공2가 한국을 방산사대강국으로 끌어올린 결정적 무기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방어 체계가 아닙니다. 한국의 기술로서 세계 군사 시장의 중심에 올라섰다는 증거이자 자주국방의 결실입니다. 2024년 말 기준 천공투는 사우디아2비아 UAE, 이라크 등과 약 4조원 규모의 수출계약을 잇따라 체결했습니다. 이는 단일 무기체계 기준으로 한국방산 역사상 가장 큰 계약 중 하나입니다. 특히 사우디의 경우 미국의 패트리어트와 프랑스의 아스터 체계를 검토하다가 결국 천공투를 선택했습2다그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첫째, 요격 성능입니다. 천공투는 최대 요2 2 2 2 2 요격고도 100km 최대 사거리 150km로 기존 패트리어트 팩3의 최대 35km보다 3배 가까이 높은 요격고도를 자랑합니다. 둘째, 동시교전 능력입니다. 천궁2는 최대 8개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 요격할 수 있으며 PSA 기반 3D 다기능 레이더를 통해 다중표적을 실시간 추적합니다. 셋째, 탁월한 속도입니다. 마하에서 6급으로 접근하는 탄도미사일에 대응 가능한 재교전 알고리즘이 적용돼 순식간에 두 번째 탄을 발사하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는 한 발로 끝내지 못해도 다음 발로 반드시 막는다는 한국식 전투 철학이 녹아 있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사우디와 UAE가 극찬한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 지역의 방공망은 그동안 미제 패트리어트와 러시아제 S300이나 S400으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실전에서는 늘 허점을 드러냈습니다. 2019년 사우디 아람코 석유 시설 피격 사건 당시 패트리어트는 예멘 후티 반군에 드론과 순항 미사일을 제대로 막지 못했습니다. 고가의 시스템임에도 불구하고 탐지 각도, 반응 속도, 다중 교전 능력에서 한계를 드러낸 겁니다. 반면 천공투는 저비용 고효율 구조로 실전 운용 시 유지비가 미국산의 40% 수준에 불과합니다. 중동 국가들이 이를 전장 현실에 맞는 무기라고 평가한 이유입니다. 실제로 UAE는 2022년 3.억 달러 규모의 천공투 도입을 발표하면서 미사일보다 빠른 대응 체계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라크 역시 2024년 9월 3조 7천억 원 규모의 대형 계약을 체결하며 국가방공망의 근간으로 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중동방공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급부상했습니다. 미국이 30년 넘게 독점하던 시장에 한국산 방공망이 들어온 건 역사상 처음입니다. 중동 국가들이 미국 대신 한국산 무기를 선택한 이유는 성능과 가격의 단순 비교를 훌쩍 넘는 국제정치적 계산과 실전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먼저 가장 직관적인 원인은 신뢰의 문제였습니다. 2019년 아부카이크 유조시설 피격 사건에서 패트리어트 계열 체계가 기대만큼의 방어 성과를 내지 못했다는 경험은 중동 여러 나라에 깊은 인상을 남겼고 비싼데 효과가 미흡하다는 불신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런 불신은 단순한 기술적 흥미를 을 넘어 미군과 미제무기가 우리를 100% 지켜주지 못한다면 대안은 무엇인가라는 실용적 질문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최근 몇 년간 미중러간 외교적 파고가 심해지면서 미국산 무기 구매가 정치적 레버리지로 작동할 가능성을 경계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미국 의회의 인권과 정책 이슈로 인해 무기 인도 허가가 지연되거나 대형 거래가 미 의회 정치적 논쟁의 대상으로 떠오르는 사례가 반복되자 중동 바이어들은 아예 정치적 조건 없는 안정적 공급을 우선순위에 두기 시작했습니다. 과거부터 전통적인 미군 플랫폼은 초기 도입비뿐 아니라 지속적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라이선스 비용, 부품 조달의 제약 때문에 장기 보유비가 크게 늘어납니다. 반면 한국산 체계는 초기 가격 경쟁력, 운영 정비의 현지화 가능성, 그리고 현장에서 바로 쓸수 있는 맞춤형 세팅을 앞세워 총비용을 낮춘다는 점을 부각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중동 고객은 청공투의 유지비가 기존 미국산 시스템 대비 상당히 낮다고 평가했고, 발주국 환경에 맞춘 수출형 튜닝을 요구할 때 한국 측의 유연한 대응은 결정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미국 대비 기술 이전과 산업 협력이 자유로웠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 내 로컬 산업을 활성화시킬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중동예방산구매 결정은 단순히 무기한 세트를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산업화가 기술축적 프로젝트로 읽힙니다. 한국 기업들은 레이더, 발사대, 정비체계 일부를 현지 조립하거나 국내 협력업체를 통한 기술 이전을 적극적으로 제안했고 이는 무기구매는 산업투자라는 공식이 성립되면서 중동 장기전략에 정확히 부합했습니다. 이 때문에 한화 LIG 등 국내 업체들이 발휘한 현지적 응력과 부품 공급 계획은. 구매국의 경제적 요구를 충족시키면서 정치적 리스크는 한없이 낮췄습니다. 한국과 달미 미국 무기는 종종 동맹과 정책 이유로 딜이 복잡해지고 일부 핵심 부품에 대한 미국의 통제는 실물 인도와 성능 개선을 늦출 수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정치적 조건을 거의 달지 않은 상업형 계약과 금융 조건 협상에서의 유연성을 앞세워 빠른 납기와 즉각적 전력화가 가능하다는 점을 내세웠습니다. 이런 신속함은 전시역 재력과 경제적 손실을 인감하게 계산하는 산유국들에겐 무엇보다 큰 메리트였습니다. 과거부터 한국은 군사 외교적 측면에서 미국과 공조하면서도 무기 판매에서는 미국의 대리인이 아니라 독립적 기술 공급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구매국들이 미국과의 정치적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실전적으로 자국 방공 능력을 확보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즉 한국은 미국과 경쟁하면서도 미국을 곧장 밀어내지 않는 미묘한 균형을 취하면서 빈틈을 파고들었습니다. 여기에 한국제 품이 단기간에 실전적 신뢰를 보여주자 중동은 실제로 작동하는 실전형 무기를 선택했고 그 선택은 곧바로 추가 투자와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이어졌습니다. 한국산 무기 체계가 놀라운 건 속도입니다. 2017년 국내 실전 배치 이후 불과 8년 만에 세계 3대 방공 체계로 언급될 정도로 기술 신뢰를 얻은 겁니다. 청웅투가 이토록 짧은 기간 안에 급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립 기술력에 있습니다. 러시아 기술을 단순 참고한 천공관과 천공투는 유도장치, 추진체, 탐지 레이더, 소프트웨어까지 모두 한국형으로 재설계됐습니다. ADD와 LIGNX-1이 2012년부터 공동 개발을 시작했으며 이후 한화 시스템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참여해 전 구성품의 88% 이상을 국산화했습니다. 여기에 우리군이 3년간 반복한 실사격 시험은 총 43회, 그중 42회 명중이라는 결과를 냈습니다. 실전 명중률 97.6% 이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 수치 하나만으로도 중동군사 전문가들이 천궁투를 전장에서 검증된 무기라 부르는 이유가 됩니다. 개발 과정 역시 극적이었습니다. 2010년대 초 ADD는 기존 패트리어트 체계의 라이선스 비용과 기술 제한에 불만을 품고 독자 개발을 선언했습니다. 당시 미국은 한국이 고고도 요격 기술을 확보하는 건 불가능하다며 기술 협력을 거부했죠. 하지만 한국 연구진은 오히려 그것을 계기로 완전 자립형 방공체계를 만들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다는 한국식 기술 근성으로 개발한 것이 바로 천궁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외신의 반응이었습니다. 영국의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는 한국의 천궁투는 패트리어트 팩3보다 가볍고 반응 속도가 빠르며 유지비는 절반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디펜스 뉴스는 UAE 실전 배치 이후 패트리어트 체계를 개량해야 한다는 내부 보고가 나왔다고 전하며 미군 내에서 긴급 회의가 소집 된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방부는 2025년 초 다층방공 체계 성능개선 프로젝트를 발표 했는데 이는 천공투의 등장 이후 촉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한국산 무기가 세계 군사전략의 패러다임 시프트를 만들어낸 겁니다. 한편 천공투의 등장으로 가장 민감 하게 반응한 곳은 이란이었습니다. 자국의 탄도미사일 전략이 천공투 에 무력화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자 이란은 즉시 방공전력 재편회의를 열었습니다. 아람 에 따르면 이란군은 천공투의 교전 알고리즘과 요격속도를 분석 중이며 향후 미사일 운용 교리를 수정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산 무기 하나가 중동의 군사 교리까지 흔들어 놓은 셈입니다. 더불어 천공투의 성공은 단순히 무기 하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시스템을 중심으로 구축된 KAMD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이자 향후 LSM과 LSM2로 이어질 발판입니다. 방공망 자립은 결국 국가전략의 자립으로 이어지는 셈입니다. 외신들은 이 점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리케이 아시아는 청웅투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한국이 기술 독립을 완성한 상징이라며 한국은 이제 방산 수입국이 아닌 수출국으로 완전히 전환됐다고 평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2024년 방산 수출액은 210억 달러, 세계 4위. 그 중심에 천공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이름은 호르무즈의 하늘 아래서 평화를 수호하는 방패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는 한국의 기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천공투는 단지 한 무기의 성공이 아니라 한국이 기술을 무기로 바꾼 나라로 도약한 상징입니다. 이한 발의 미사일이 만든 파문은 전 세계 방공 패권의 중심축을 조용히 한국 쪽으로 옮겨 놓고 있습니다. 다음은 25년 9월 23일 한국 천공3 마침내 개발 추진 한다 영상입니다. 이번에 개발되고 있는 천공3는 성능면에서 미국의 대표적 중거리 방공체계인 패트리어트 팩3 mse와 비교될 수 있습니다. 패트리어트 팩3 mse는 탐지거리 약 150km, 요격고도 최대 25km입니다. 또 요격속도는 마하 4.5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청웅 3는 탐지 거리 300km 이상, 요격 고도 30km 내외, 요격 속도 마5 이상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어 정량적 수치에서 한 단계 높은 성능을 지향합니다. 뿐만 아니라 동시교전 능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팩3가 수십 개의 표적을 추적하고 9에서 10개 정도를 동시에 교전할 수 있는 반면 청홍3는 수백 개의 표적을 추적하고 그중 수십 개를 동시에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도록 설계됩니다. 또한 비용 측면에서도 우위가 뚜렷합니다. 패트리어트 팩3 한발의 요격탄 가격은 약 40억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 포대 기준 예비 탄약까지 감안하면 수조 원대 비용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청공2의 요격탄이 약 20억 원 내외였던 점을 감안하면 청홍3 역시 절반 수준의 가격 경쟁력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성능은 비슷하거나 우수하면서도 도입과 운용 비용이 낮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유지보수 면에서도 패트리어트는 미국의 기술 이전 제한으로 해외 운영국들이 전적으로 미국 지원에 의존해야 하지만 청홍3는 국산화율 90% 이상으로 부품 공급과 정비 체계를 자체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청공3는 탐지거리 두 배, 요격고도 및 속도 향상, 동시 교전 능력 확대라는 정량적 우위를 확보하면서도 절반 수준의 가격과 높은 자립 정비 능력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한국이 독자 개발한 방공 체계가 미국산에 대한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합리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점이 천공3의 진정한 경쟁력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천공3 개발에 착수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신무기 발표를 넘어 우리군의 전력구조와 세계방공시장의 판도를 동시에 흔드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체계 개발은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가 주관하며 공군과 합참 국방기술품질원 그리고 주요 방상기업들이 총체적으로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만큼 국가 차원에서 전략적으로 준비된 사업이라는 뜻입니다. 이 때문에 기존의 천공 시리즈보다 기술적 진화 부분이 가장 두드러집니다. 천공-2가 이미 중거리 방공 체계로 성공적인 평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한계는 분명 존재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탐지거리와 요격고도였습니다. 천공-2는 40km급 탐지거리 20km 내외의 요격고도에서 제한적 운영이 가능했지만 북한이 점점 더 다양한 비행 프로파일을 가진 탄도미사일을 배치하고 초저고도 순항미사일이나 무인기까지 다층적으로 운영하는 현실에서는 대응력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비해 천공 3는 탐지 거리를 300km 급으로 끌어올리고 요격 고도를 30km 이상까지 확대해 보다 높은 고도에서 위협을 제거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또 레이더 출력만 보더라도 기존 대비 10배 이상 상승해 수백 개의 표적을 동시 추적하면서도 가장 위협적인 수십 개의 표적을 동시에 요격할 수 있도록 체계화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전장에서 다수의 드론, 순항 미사일, 탄도 미사일이 동시에 침투하는 복합 전술 상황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보장하는 요소입니다. 요격탄 성능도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2단 고체로켓을 적용해 사거리를 늘리고 고도 상승 능력을 강화함으로써 고속으로 재진입하는 탄도미사일을 더욱 확실히 저지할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파괴 메커니즘의 변화입니다. 이전에는 고폭 파편탄도를 장착하여 미사일이 목표물과 수 미터 이내에 접근하면 근접신관이 작동하여 폭발하고 파편이 고속으로 분산되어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유격 시스템이 대형탄두 미사일에서는 이 파편탄두의 성능이 상대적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천공-3에서는 직격형 파괴력과 충돌 에너지를 대폭 강화해 재진입체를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는 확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명중에 그치지 않고 핵미사일이나 화학탄두를 운반하는 탄도미사일을 물리적으로 파괴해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최적화된 설계라고 볼수 있습니다. 또한 체계 통합 역시 대대적으로 개편됩니다. 지휘통제소, 발사대, 레이더 차량, 지원 차량 모두 신형 플랫폼으로 교체되어 운용 단가를 줄이고 유지보수 효율성을 높입니다. 특히 기에서 새롭게 개발 중인 전술 차량 플랫폼을 적용해 기존보다 더 빠른 기동성과 유지 편의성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크레인 지원 차량을 함께 배치해 야전에서 즉각적인 재장전과 정비를 가능하게 한다는 점도 강점입니다. 이런 개편은 단순한 성능 향상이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의 운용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리는 요인입니다. 게다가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의 중층 방패로서 LCM, 털메투 단거리 체계들과의 연동을 전제로 하고 있어 한국 영공 전체를 커버하는 입체적 방공망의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해외 동급의 요격 체계와 비교해 보면 천공 3의 의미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덴마크가 패트리어트를 제치고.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SAMPT NG를 선택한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패트리어트가 걸프전 이후 전 세계 방공 시장을 사실상 독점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그 성능과 생산 한계가 드러나면서 균열이 시작된 것입니다. SAMPT 엔진은 사거리 150km, 요격고도 25km급의 성능으로 덴마크의 실전 평가에서 패트리어트보다 우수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프랑스와 이탈리아가 대규모 생산 확대에 나서면서 유럽 시장에서 새로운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체계 역시 직격 파괴력과 장기 운영 신뢰성에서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틈새 한국의 천공3가 파고들 예정입니다. 미국의 패트리어트 수준의 성능과 SAMPT보다 빠른 요격 속도 더긴 탐지거리라는 차별성을 가지고 있어 유럽 국가들에게 새로운 옵션이 될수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 루마니아, 발트 삼국처럼 러시아 위협에 직접 노출된 국가는 패트리어트의 높은 비용과 기술 이전 불가 문제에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있기에 한국의 유연한 패키지형 수출 전략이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제 방공 체계의 신뢰성 하락도 한국에게는 기회입니다. 터키가 도입한 S400이 유지보수 부품 부족으로 가동률이 떨어지고 러시아가 이를 중고로 다시 사겠다고 제안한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는 러시아산 체계가 도입 비용은 저렴하지만 장기 운영 비용과 신뢰성이 크게 떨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때문에 한국이 천공 3를 개발하면 방성 산업적 파급 효과도 상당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천공2가 이미 수출 계약을 통해 수조 원대 매출을 기록한 만큼, 천공3는 훨씬 더큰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단일체계 판매뿐 아니라 유지에서부터 정비와 현지 조립까지 패키지로 묶이면, 한 건의 수출 계약이 수십 년간 이어지는 산업적 효과를 낳습니다. 방위산업계 내부에서는 천궁3를 포스트 K9이나 K2로 불릴 만큼 장기적 수출 성장 동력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국 천궁3 개발은 단순히 한국공군의 방공능력 보강을 넘어 세계방공시장에서 한국이 본격적으로 패트리어트 SAMPT와 경쟁할 수 있는 독자적 브랜드를 확보하는 과정입니다. 과거에는 방공무기를 수입하지 않으면 국가 방공망을 꾸릴 수 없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은 직접 개발해 수출까지 하는 단계에 이르렀고, 앞으로는 해외 시장에서 서방 러시아 제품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어쩌면 그 이상을 노릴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점에서 천궁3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의 방산 자존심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프로젝트라 할수 있습니다.